자, 이번 경기는 천진동백 로다 메르시 대 코리아 플라이볼 클럽의 경기가 되겠습니다. 현재 일 패를 하고 있는 코리아 플라이볼 클럽. 그리고 화면 왼쪽에 천진동백 로다 메르시입니다. 현재 심판을 보셨고 화면 왼쪽에 천진동백 로다 메르시, 심판을 기준으로 오른쪽 코리아 플라이볼 클럽입니다. 자, 사 대 사 경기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자, 첫 번째 주자 조금 더 빨랐던 오른쪽 코리아 플라이볼 클럽이었는데 두 번째 주자 교대까지 완벽했습니다. 하지만 약간 교대에서 애를 먹었던 천진동백 로다 메르시였습니다. 자, 다시 뛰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주자, 네 번째 마지막 주자. 먼저 출발을 했던 코리아 플라이볼 클럽이 앞서서 들어오고 있습니다. 먼저 일 승을 챙기고 있는 코리아 플라이볼 클럽.